다 쓸어버리겠어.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.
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.
불지옥에서 내가 왔다. 불지옥에서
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킬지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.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.
그렇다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지. 안 그래, 미라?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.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.
사자가 도착했다.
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알렉산더가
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.
고수로 변!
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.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.
아주 창조적이야.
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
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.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건설로봇 준비 완료.